엄마, 지금 우리가 가는 데가 요즘 런던에서 가장 핫하다는 동네거든? 핫플레이스?
전통시장이라는 거야?
옛날 거 구제, 빈티지 같은 거 많이 팔고 antique shop. 엄마 antique shop 좋아하지?
진짜?
골동품 같은 거.
골동품 좋아하지.
골동품?
문화재 같은 거 엄청 좋아하지.
그런 마켓을 갈 거야 지금.
어.
쇼디치.
야, 무슨, 야, 저기 뭐, 운동하는 거 있잖아. 스포츠 이름 같은 나야?
스포츠 이름?
집에 있잖아. 이렇게 막 이렇게 운동에는 쇼트트랙인가.
쇼트트랙?
예, 그 생각 하면 되겠네. 어휴, 야, 빨려 나와. 되게 빨려 나와.
기차니까 빠르지.
오늘 주말이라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가 보다?
오늘 토요일이라 사람 진짜 많다 요즘.
그치? 어. 아유, 야, 여기 텔레비에서 많이 나왔어.
여기? 한국 테레비?
그래, 런던.
진짜? 런던 오빠 방송 본 거 아니야?
아, 그것도 그거지만, BBC 방송이 우리 한국 텔레비에 많이 나와. 그럼 내가 귀를 쫑긋 내가 세우고 보는 거거든? 근데 여기가 좀 이상하다, 야.
뭐가 이상해? 왜 이상해?
아, 아니, 뭐.
아, 저런 painting 같은 거 오자마자 좀 힙하지 않아? 예술가들이 모여 사는 그런 동네?
아, 나는 그냥 이게 우범지역인 줄 알았다, 야.
이것 봐. 이것도 벽화야.
아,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꽃딱지에 불났나봐.
<laughs>
여기 나오니까 좀 낫네. 어머나, 귀여워라.
여기 되게 귀여운 카페들도 많고,
아유, 아이고, 얘기 마라. 아유, 베이비. 아유, 아유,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여기 뭐야?
여기 그냥 이것저것 파는 데인데 되게 아기자기한 거.
아,
이런 초 같은 것도 팔고.
대전에 가면 아름다운 가게, 예, 이런 거 많아. 여기는 초문화여요. 여기 영국에는 초하고 초콜릿, 오케이?
소문나.
여기는 왜냐면은 축제를 많이 하니까 양초, 콜드크림 같아.
냄새 한번 어?
콜드크림, 화장품, 이거
<laughs> 엄마.
빨래,
<laughs> 빨래만 아니고 쇼핑할 때 담으라고.
오케이? 응. 아, 쇼핑할 때.
쇼핑 바구니, 쇼핑 바구니.
아, 여기서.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
저기 커피 맛집이거든?
아유, 커피 냄새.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여기로 갈까? 여기도 많다.
사람 많은 데로.
여기, 여기, 여기. 커피 냄새 좋지? <laughs> 숨을 왜 이렇게 크게 쉬어?
아니. 아유. 전리다가 받는 거니?
아, 저기 이렇게 앉아있으면 주네. 저렇게.
그러니까.
Can I get one flat white and then one latte, please?
아유, 매니큐 맞는가 봐.
<laughs> She likes
I love yours.
리얼리.
your earring.
Thank you. <laughs>
<laughs>
And yeah, brilliant.
코스요.
Thank you.
Yes.
<laughs> 엄마.
<laughs> 야, 너무 이거야.
여기 커피 맛집인가 보다, 그지?
봐봐. 어이구야.
아, 여기서 주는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저기 버거킹 가잖아. 찍기만 하고 나와서 차 이렇게 돌려갖고 기다리지 않고 그냥 이렇게 돌아오면 벌써 그게 나와 있어.
한국에도 커피 맛집이 또 많아.
음식점도 사람 많은 데 들어가면은 뭐가 달라도 달라.
맛있어?
아우, 진짜 맛있어. 어떻게 했니? 이거 또 갈 때 또 사갖고 와야 되겠네.
엄마, 이제 여기 앞에가 빈티지 파는 곳이거든? 런던에서 가장 유명한 브릭레인 마켓이라고.
아, 여기는 뭐 비빔국수 먹었네?
비빔국수?
아유, 다 비빔.
계란에 샐러드. 다 왔다. 여기야.
이게
여기가 브릭레인 마켓이라는 곳이거든?
사람 많네. 야,
엄마, 여기가 런던에서 제일 유명한 베이글 맛집이야.
응. 잘 기다려 틈이 없대, 저 안에. 다 줄이다, 야.
와, 여기도 줄이야? 아, 이것도 베이글 샵. 원래 이 길가에 되게 많아야 되는데.
아유, 빨리 들어가. 한번 아이 쇼핑 해보게.
이런 거 좋아?
아니, 재밌잖아.
재밌어?
사고 안 사고를 떠나서, 나 이런 거 되게 쇼핑, 아이 쇼핑.
이런 주얼리. 엄마 이런 거 좋아하지?
부러워, 아유.
선글라스 써봐. 봐봐.
아, 슈퍼맨.
저팔계 같아.
운전할 때.
더 김여사 같네, 그건.
<laughs>
여기 들어가 봐. 아, 여기도 되게 힙하다. 엄마 약간 요런 거 좋아하지 않았어?
아, 팔 이런 거. 이런 거 사고 싶어.
엄마 요런 거?
이런 걸 내가 되게 좋아해.
엄마 요런 건 어때? <laughs> 반지. 어?
조각상 우리 한국 저기하고 똑같으네. 야, 여기 가방 있다. 성냥책 들고 다니는 가방. 이게 뭐냐?
<laughs> 귀엽다.
어.
귀여운 거 맞네.
이게 뭐야?
이거 엄마 스타일이야?
이 색깔 내가 제일.
엄마 이거 진짜 소화할 수 있겠어?
오, 예.
약간 우리나라의 재래시장 같은 느낌?
아, 중앙시장 같은데?
이 안에 먹자골목도 있고 여기 한식도 있고 그래.
각 나라 음식이 다 있다는 거야, 이?
중국 음식도 있고 베트남 음식도 있고 멕시칸.
예. 아이.
야, 또르띠아. 나 멕시코 있을 때 이거 엄청 먹었잖아.
응.
이거 호떡 아니야? 저거 한번 먹어봐.
That's beef panam.
<laughs> 먹어보래.
So that's the beef. Thank you. I'll as well, sir.
이게 뭐냐면은,
맛있어? 아, thank you.
So that's the beef. And I give some dumpling. This is like ravioli. So if you like, you can mix it together. And where you from, madam, sir?
떡갈비, 떡갈비, 떡갈비.
떡갈비? 맛있어?
난 이런 데 와서 살으라면 살겠다. 뭐 못 살지 뭐가 있냐. 아유, 뭐, 사람 좋아하니까 아무나 뭐. 오케이? 우리? 얼렁얼렁? 알랑알랑. 재밌게 하면 돼. 사람들이 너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돼. 아니야.
왜?
아이고, 여기야 사람 많아가지고 누가 때려 죽인다 그래도 모르겠다. 아이고.
사람 사는데 다 똑같지 뭐.
그러니까 잘해야 돼. 왜냐면은 사람들이 하도 많이 막 여러 사람 모이니까 좋은 사람도 많지만 희한한 사람들도 많아.